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그래비티를 가지고 왔습니다. 현재 전세계 이전 코인인 갤럭시 리브랜딩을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근데 그 마지막 언제까지는 완료가 될 것이다 라는 일정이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럼 그 전에 최근에 반등하기 시작했던 것처럼 머리가 금방 들리는 일들이 빠른 시일 내에 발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전에 트럼프 관련 이슈 있었을 때 시장 전체가 엄청나게 올라갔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. 근데 트럼프에 이어서 지금 해리스 부통령까지도 비트코인 컨퍼런스 참여를 검토한다는 얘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내놓으면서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에게 우호적인 스탠스를 취하겠다 이렇게 예고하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거는 11월까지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결과적으로 아, 이거 계속 올라갈 가능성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시장을 어떻게든 잘 이겨나가야 될 필요가 있을 텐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된다? 이 말이 안 되지 않나요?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다? 24년 7월 23일 화요일 오전 9시 53분에 스톰엑스 7.6원에 8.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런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? 스톰엑스는 결제 테마의 종목이에요. 유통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테더나 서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대 최고치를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. 안 잡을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. 자, 그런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어디였다? 완벽하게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여기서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되었다? 목표했던 8.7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최근 9.9원까지 올라가게 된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%는 먹은 거고요. 이만큼 끌고 가셨다면 플러스 알파의 수익 극대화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15%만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작은 수익률은 아니기 때문에 요즘 조금 방황했다? 충분히 여러분들께 만족감 드릴 수 있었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스톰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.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7월 19일 금요일 오후 7시 54분에 아발란체 43,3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
자, 그랬을 때 아발란체는 어떻게 되었다? 목표했던 43,350원 이 위에서 대략 2일 정도 있으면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었고 최고 46,000원까지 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럼 얘도 여기에만 걸어놨다면 팔 수 있는 기간이 이틀이나 있었기 때문에 15% 못 먹었으면 이상했던 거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겠죠. 그러면 이번 주 두 종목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못해도 30% 플러스 알파는 깔고 시작을 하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즘 굉장히 고생하셨다? 예, 이거 먹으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다음 종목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-2533-4019 여기로 그냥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만족했다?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현재 우리가 이 마지막 일정을 어떤 걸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냐면 정확하게 8월 5일 오픈 베타 testnet을 출시할 예정이다. 그래비티에서 공식 발표를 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건 대놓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야, 이거 테스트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mainnet도 출시를 할 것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전에는 다른 데다가 신경을 쓰지 않기 위해서 완료를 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현재 날짜가 7월 26일이기 때문에 대략 한 2주 정도만 기다리면 요걸 이제 만날 수가 있다라는 건데, 근데 남은 2주라는 시간 동안 리브랜딩도 차근차근 진행이 된다면 그러면 그 기간 동안 한 번씩 꿈틀꿈틀 거리는 걸 넘어서 8월 5일 딱 되었을 때 급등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겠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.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전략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까요? 분명히 어제부터 윗꼬리가 달리기 시작을 했잖아요. 누군가가 매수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. 리브랜딩 일정이 중간중간 거래소마다 하나씩 이야기가 들려오게 될 때마다 윗꼬리 조금씩 조금씩 달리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물량 매집이 많이 된 것 같다 하면 기대감을 최대한으로 갖는 다음에 마지막 testnet 출시 예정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쭉 치고 가는 거 먹어보시면 되는 겁니다. 만약에 나는 직장 생활을 하느라 아, 이거 계속 보기 힘들어 라고 한다면 조금 낮은 가격에 사가지고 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. 나는 만약에 시간이 조금 더 여유로워가지고 많이 최대한 먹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먹고 팔고 먹고 팔고 먹고 팔고를 반복하시고 마지막에 그대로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
그랬을 때 차트를 보면은 지금 11선 돌파가 안 되고 있죠. 그럼 아마 여기가 핵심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단탈했을 땐 여기를 1순위로 보시고, 그런 다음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을 땐 여기를 돌파하는 그 개념으로 이 그래비티의 전략을 구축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제가 말씀드린 이 순서만 잘 기억을 하시더라도 이런 양봉 하나는 무조건 먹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근데 직접 팔려고 했더니 좀 헷갈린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 정답을 다 알려주고 있잖아요. 그리고 정 어려우면 2주만 기다리면 된다니까요. 그런데 여기서 손을 놔버려서 나중에 후회하는 순간이 온다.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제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이라도 쉽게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-2533-4019 제 개인 번호로 그래비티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설명드린 일정 그리고 요 전략들 있죠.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놨거든요. 매수를 한다면 어떤 걸 봐야 되고 매도 타점을 잡는다면 또 어떤 걸 봐야 되는지. 자, 그러니 이런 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 혼자 시장 보는 거 조금 혼란스럽고 어지러우시죠? 근데 알아두셔야 되는 건 뭐다? 트럼프에 이어서 지금 미국의 민주당의 해리스 부통령까지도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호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올해 11월까지로 놓고 본다면 결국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텐데 여기까지 와서 손을 놓는다? 너무 이건 말이 안 되는 행동이다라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회 놓치지 말라고 저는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었다? 24년 7월 23일 화요일 오전 9시 53분에 스톰X 7.6원에 8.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이연이야? 스톰엑스는 결제 관련된 테마의 종목입니다. 근데 결제가 잘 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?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스테이블, 이 코인이 계속해서 많아져야지 결제량도 증가를 합니다. 근데 요즘에 어떤 소식 들려오게 되었죠? 역대 신고가 꾸준하게 돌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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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 주 단위로 꾸준하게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죠. 그럼 결제 테마는 거의 무조건 아니겠습니까? 얘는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었던 게 현재 상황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관련 테마의 종목들 싹 나열을 하면서 수급을 봤는데 당시 스톰엑스는 어느 자리였다? 제가 계속 저항 돌파를 시도하는데 조금씩 이 돌파하면서 실패하고 하면서 실패하고 하는 걸 보면서 아, 이거는 매도 물량을 녹여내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. 물론 완전 저점에서 잡았으면 좋았겠지만 약간의 여기를 이탈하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? 결국에 다시 빠르게 올라오면서 목표했던 8.7원을 돌파해 9.9원까지 올라가게 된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5% 먹은 거고, 요만큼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이만큼 만들어지게 된다 알 수가 있었겠죠. 그럼 요즘에 되게 힘들었다? 이 정도 수익 작지 않죠. 나름 여러분들 배를 든든하게 만들어주는데 이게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런데 스톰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죠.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? 자, 24년 7월 19일 금요일 오후 7시 54분에 아발란체 37,700원에 43,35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? 물론 지금은 고점 대비 좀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격 위에서 횡보하고 있고요. 그리고 목표했던 구간이 여기였는데 대략 하루 이틀 정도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% 못 먹었으면 이것 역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였다, 이상한 거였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저번 주 말부터 충실히 요 기준에 따라서 움직이기만 하셨어도 여러분들은 어땠다? 15 더하기 15, 최소 누적 30%는 먹은 거고요. 조금 더 끌고 갔다면 플러스 알파도 가능했던 게 현 상황이라는 걸 이러한 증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다음 종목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-2533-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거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